양쌤의 기발한 수학.
안녕하세요. 양쌤입니다. 3단원 곱셈과 나눗셈. 곱셈과 나눗셈이 서로 반대라는 관계는 잘 알고 있죠? 지금까지 곱셈을 공부했다면 이번 11화부터는 나눗셈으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
렛츠 수학.
렛츠 수학! 자, 오늘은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을 해볼 텐데요. 그림을 한번 봅시다. 책이 180권 있네요. 여기서 30권씩 묶음을 만들려고 해요. 그럼 몇 묶음이 만들어질까를 해결해 보는 겁니다. 이걸 수학식으로 계산해서 나타내려고 하면 180 나누기 30이 되겠죠? 이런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먼저 180을 가지고 수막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100을 쪼개어서 10막대로 총 18개를 만들면 180이겠죠? 이 전체 180을 가지고 30으로 나누어야 하니 10막대 3개씩, 즉 30으로 묶어봅시다. 그러면 몇 묶음이 나올까요? 그게 바로 몫이 되겠죠? 수학식으로 정리해보면 180 나누기 30은 6묶음, 6이 되겠네요. 이렇게 세로식으로 정리하면 180 나누기 30은 6, 즉 30 곱하기 6이 180이니 이렇게 세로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. 나머지 없이 딱 나누어 떨어지게 됩니다.
오늘의 핵심.
이렇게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은 나누는 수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예상하고 계산해 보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풀이 과정을 한번 볼까요? 뭔가 이상하죠? 고쳐주세요. 167 나누기 20, 즉 167에 20이 몇 번 들어가는지를 생각해보면 20 곱하기 9는 180. 맞는데. 아, 우리는 167을 가지고 나눠야 하니까 이미 9번을 해버리면 167보다 큰 180이 되어버리니까 이건 해결할 수가 없네요. 그럼 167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한번 계산해보면 2, 7은 14. 이건 너무 작고 2, 8은 16. 오, 근처에요. 더 커지지도 않았고요. 그런데 2, 9, 18. 아, 넘어가 버렸죠? 그럼 넘지 않고 가장 근처인 수, 즉 2, 8은 16을 이용해서 8번 들어가고 나머지는 7. 이렇게 고쳐줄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것도 한번 해결해 볼까요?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30을 5번, 6번, 7번 했을 때 값을 미리 계산해 두었어요. 한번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30이 몇 번 들어가야 187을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?
그래요. 187을 넘지 않으면서 가장 큰 수인 6번, 3, 6은 18을 이용해서 몫은 6, 나머지는 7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좀 더 큰 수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. 방법은 똑같아요. 80이 523 안에 몇 번 들어갈 수 있는지, 즉 523 나누기 80입니다. 그렇죠. 몫을 6으로 6, 8은 48을 활용해서 이렇게 세로식으로 적어주고 정리하면 나머지는 43. 잘 풀었어요. 이렇게 오늘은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곱셈보다 나눗셈을 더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. 하지만 곱셈과 나눗셈은 서로 반대로 생각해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답니다. 마치 카드를 뒤집는 것처럼요. 다음 시간도 나눗셈을 한번 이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자신감이 생길 수 있도록 계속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봅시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